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공지를 볼 텐데 이거는 8월 9월 로드맵이거든요. 이제 그걸 가지고 온 건데 9월 4일 목요일 보시면은 FC 프로 챔피언스 컵이란 게 있습니다. 이거 작년에도 했었던 대회고 이제 이렇게 대회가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래도 뭐 빠르면 9월달, 늦으면 10월달 안에 이제 또 대회 쿠폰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뜻하는 거겠죠. 그래가지고 이 대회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보시면은 여기 뭐 24년 6월달 다 나와있죠. FC 프로 챔피언스컵 한국 대표 선발전 진행 안내 이런 식으로 공지가 다 나와 있었던 대회입니다. 일단은 이 일정을 보시면은 뭐 온라인 예선부터 해가지고 오프라인 예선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이제 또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. 비슷하게 갈 것 같고 빠르면은 뭐 9월 말쯤에는 그래도 대회가 또 잡혀가지고 뭐 쿠폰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 현재 이렇게 나와 있고, 그리고 8월 28일 다음 주 목요일에는 이제 아이스 vs 인페르노 25 라이브 오버롤 적용이 나와 있습니다. 인페르노가 4연승을 하면서 이제 플러스 4가 올라가는데 그러면은 아무래도 인페르노 선수들이 좀 더 가격대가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겠죠? 오버롤 자체도 올라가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